혹시 아이의 면역력을 높여줄 특별한 홍삼 젤리 스틱을 찾고 계신가요? 연세 키즈텐 어린이 홍삼 초등학생 유아 6년근 젤리 스틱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과 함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하루 한 번 간편하게 씹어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주요 기능성으로 아이들이 활기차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비타민C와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어 영양소 보충에도 탁월하며 홍삼 농축액과 진세노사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잘 먹어요, 병원을 덜 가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실온 보관이 가능해 어디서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아이의 건강을 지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